자, 오늘은 양파 초절임을 할 겁니다. 다이소에서 산 2,000원짜리 병에다 넣을 건데, 이거는 두 개를 만들 건데요. 양파 한 개, 두 개 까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무 좀 물도 나올 거고 시원해지라고. 그러면 짠맛이나 신맛이 좀 중화가 되겠죠. 여기에 당근 약간 씹히는 맛도 있을 거고요. 오이, 그 다음에 파를 많이 넣으면 단맛이 많이 나죠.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생강, 비린맛을 없애준 생강, 그 다음에 청양고추와 홍고추, 이 둘은 색깔을 많이 심심하지 않게 색깔을 내주는 용도가 될 거고요. 얘가 매콤한 맛 그런 걸 잡아주고 단맛을 잡아줄 거고 시원한 맛을 잡아줄 거고 식감을 잡아줄 겁니다. 여기에 양을 더 넣을 수도 있고 적게 넣을 수도 있고요. 기본 재료는 요 정도로 할 거고요. 사람마다 요거 하나만, 양파 하나만 넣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다양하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간장은 진간장 혹은 양조간장으로 쓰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식초, 저는 그냥 양조 식초 쓰는데 사과 식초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자기 맛이니까요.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이 짠맛과 신맛을 감초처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해주죠. 그 다음에 참치액을 아주 살짝 넣어서 감칠맛을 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미향을 넣어서 소주를 넣으시는 분도 있고요. 근데 소주는 너무 강한 것 같고 제가 또 술을 먹다 보니까 맛술인데 부드러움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후추, 칼칼함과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살짝 넣어서 칼칼한 맛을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오늘 사이다를 집어넣을 겁니다. 설탕만 집어넣으면 약간 끈적한 맛이 생길 때가 있어요. 잘못하면. 그래서 얘와 얘, 여기도 사이다도 단맛이 많이 들어가겠죠. 두 개를 중화시켜서 밸런스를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리 순서는 첫 번째, 얘를 알맞은 크기로 잘라서 네모나게 자를 수도 있고요. 슬라이스 길쭉하게 자를 수도 있고요. 얘를 일단은 후라이팬에 하기 전에 후라이팬에 볶을 겁니다. 볶아서 매운맛을 다 알쌀맛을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양파는 구우면 약간 단맛이 나겠죠? 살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과, 아니 알코올 아니네. 진간장과 참치액 조금과 미향 조금 넣고 설탕을 넣고 그 다음에 한번 살짝 끓일 겁니다. 끓이고 너무 끓여버리면 간장이 약간 쓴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약간 끓어오르기 직전에 한번 식힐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바로 직전에 후추와 고춧가루를 살짝 넣고 바로 식힐 겁니다. 그리고 불을 끈 상태에서 식초와 사이다를 섞어줄 거고요. 그러면 오늘의 요리가 완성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얘를 식히지 않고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재료들과 한꺼번에 넣을 겁니다. 그러면 얘 재료들이 조금은 아삭한 맛이 나올 겁니다. 오늘은 설탕이나 사이다를 좀 넣어서, 좀 많이 넣어서 너무나 진하거나 간장의 진한 맛이나 식초의 너무 새큼한 맛을 좀 중화시키는 그 방법, 약간 달달한 맛으로 가져보겠습니다. 양파는 크게 두 가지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위로 뾰족하고 동글동글하네, 얘는 수컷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납작하고 납작한 애들, 널쩍하고 납작한 애들, 자, 모양이 좀 차이가 나겠죠? 얘들이 암컷입니다. 얘들이 암컷이 조금 더 달달한 맛이 납니다. 좀 더 맛있으니까 요리할 때도 이런 것들 암컷을 많이 사용하면 좀 더 맛있는 맛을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일반 상식입니다. 물과 식초와 설탕, 간장, 이 비율은 보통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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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도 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물 1, 간장 1, 식초와 설탕을 한 0.8 정도 그렇게 가는 거로 해봤습니다. 그 사람마다 식초 맛이 강하게 싶으면 간장을 좀 덜 넣으면 될 거고요. 간장 맛을 나게 싶으면 그렇게 하면 되고, 설탕 그 비율은 자기가 조금씩 조금씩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물은 300g 두 번 넣고요. 300ml 두 번 넣고 설탕은 200ml 두 번 넣을 겁니다. 혹은 150 두 번을 300을 넣고 사이다를 100을 넣어서 400 정도 맞추겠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200에 300, 400 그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진간장 300, 2인분이니까 진간장 600을 넣으면 되겠죠? 1인분 할 때는 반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기가 가진 병 크기니까. 저는 남으면 또 끓여서 딴 거 만들어 쓰면 되니까요. 그건 자기 기호에 맞춰서. 여기에다가 저는 생강을 넣어서 약간 살짝 올라올 수 있는 잡내나 그런 걸 좀 잡아주겠습니다. 여기에 미향, 참치액 그걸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참치액 50, 그 다음에 미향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미향 100입니다. 소주 같은 거 해도 알코올 성분은 다 날라가니까 요거는 너무 약간 감주처럼 밸런스를 잡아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달달하게 먹고 싶으면 더 드셔도 되고요. 요게 생강, 요거는 나중에 우려내고 건져낼 겁니다. 다시 섞을 건 아니고요.
마늘은 지금 넣어도 되고요. 나중에 병에 넣고 그냥 편으로 썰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해도 될 거고요. 직접 넣어서 우려내면 맛이 좀 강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나중에 다 양념이라고 할까요? 얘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 따로 하는 걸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은 끝났고요. 자, 양파는 그냥 네모나게 큰데 다 하나씩 다 띄어줘서 다 볶을 겁니다. 그 다음에 마늘, 편마늘로 썰었고요. 대파 흰 부분과 뿌리 가지 부분, 잎사귀 부분이라 해야 되나요? 홍고추, 청양고추, 오이, 무, 당근. 주 재료가 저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사람마다 여러 가지 넣겠죠. 뭐 깨소금 넣으시는 분도 있고 뭐 다른 거 넣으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주 재료를 요거를 넣어서 한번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양파를 한번 볶아 볼게요. 자, 양파는 다 하나씩 골랐고요. 마른 프라이팬에 집어넣어서 얘를 살짝 구울 겁니다. 그래서 수분을 없애서 알싸한 맛을 없애고 약간 단맛이 올라올 수 있게끔, 완전히 투명해지기까지 하진 않을 거예요. 왜? 요 간장 소스 이제 끓일 건데 얘를 뜨거운 상태로 부어야 되기 때문에 다 익은 것보다 좀 덜 익혀서 부으면은 뜨거운 게 다시 섞이면서 희석이 되면서 익겠죠. 이걸 이렇게 조금 구운 다음에 물기만 날리고 다시 또 한 식혀줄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잘 펼쳐서 나머지 습기까지 다 날리고 다시 하는 방식을 하겠습니다. 이걸 하고 나서 저는 마늘과 대파 이런 것도 한번 살짝 해줄 거예요. 아주 살짝. 그래서 너무 식재료에 강한 맛이 나타나지 않게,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만들 계획입니다.
양파가 살짝 노릇노릇해지고 있습니다. 다른 요리할 때는 조금 더 하겠지만 오늘은 이따가 뜨거운 소스를 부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하고 식히는 거로 가겠습니다. 살짝 노릇노릇 이렇게 펼쳐서 남은 물기를 다 없애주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거기에 아까 우리 마늘 아직 살짝 알싸한 맛이 날아갈 정도로만 살짝. 예. 대파는 프라이팬에 불을 끈 상태에서 꼬리가 잔열로만 살짝 익히는 정도로 많이. 자, 보시다시피 불은 다 꺼졌습니다. 아주 잔열로만. 대파는 워낙에 약해서 너무 강한 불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아주 살짝 마르는 정도로만. 이거는 이 부분을 원하시면은 네모나게 더 4등분을 하든지 반을 쪼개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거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끓기 시작하는데 아직 설탕 안 넣었기 때문에 잘 저어서 뭉치지 않게 팔팔 끓일 게 아닙니다. 너무 팔팔 끓이면 쓴맛이 올라오니까 아직 끓어오를 때 그때 바로 불을 살짝 끄고 고춧가루와 후추를 살짝 넣을 겁니다. 간장이 조금씩 조금씩 끓어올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양이들이 아주 팔팔 끓지는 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제 서서히 끓어올 준비가 됐으니까, 자, 후추, 자, 살짝 넣고, 고춧가루는 반 스푼만. 조금 더 넣으면 뭐 칼칼한 맛은 더 강해지겠죠. 고추의 매운맛하고는 다르게 좀 고춧가루의 칼칼한 맛은 올라오는데, 얘가 보시다시피 까맣지 않고 약간 빨간 기운이 올라와요. 조금만 넣습니다. 자, 아직 서서히 끓어올 준비 됐죠. 아직 팔팔 끓지 않아요. 아유, 매워라. 자, 이제 팔팔 끓어오르면 바로 끄고 여기에 식초와 사이다를 섞겠습니다. 식초는 워낙 맛이 강하기 때문에 사이다를 넣고 마지막에 넣는 방식으로 간을 조금씩 봐가면서 입맛에 맞추겠습니다. 기본 아까 물 다 600ml 넣기 때문에 한 400ml를 기준으로 잡을 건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씩 조금씩 300ml 넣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한번 조절해 볼게요. 이제 끓어오르나요? 자, 끓어오르죠? 그러면 바로 끌 겁니다. 자, 바로 끄고 사이다와 식초를 넣어 보겠습니다. 사이다는 아까 간장과 물을 600ml씩 넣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설탕을 400ml 넣었죠. 그래서 사이다는 200ml를 넣겠습니다. 자, 넣고요. 그러면 설탕하고 좀 다른 끈적하지 않은 상쾌한 단맛이 생길 겁니다. 여기에 식초 400을 기준 잡을 건데 300ml부터 가보겠습니다. 300ml 넣고 조금씩 조절해 가는 거로. 넣고 잘 저어서 제가 이거를 소스를 너무 과하게 많이 만드는 거는 오늘 두 개의 병을 만들지만 여유분으로 더 몇 개를 더 만들기 위해서 좀 많이 만들어 놨어요. 잘 저은 다음에 간을 봤는데 식초의 그 쏘는 맛이 조금은 약한 것 같아요. 다시 100을 넣고 아까 사이다, 설탕, 미양을 많이 넣어서 간장의 짠맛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식초의 신미를 살릴 거냐 말 거냐 그거기 때문에 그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저는 아주 살짝 자극적인 거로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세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 정도로 아주 살짝 이게 식초 넣었나? 뭐 이런 정도 느낄 정도로만 해보겠습니다. 자, 가득 넣어줬고요. 더 넣어도 되죠. 요런데 빈칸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넣으면 좀 쪼그라들 겁니다. 그 다음에 뜨거운 간장 소스, 그 전에 이렇게 생강은 건져낼 거고요.
여기에 흘리지 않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부어보겠습니다. 간장을 끝까지 넣지 않아요. 또 물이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잘 섞어주면 얘 가득 넘쳤던 애가 또 줄어들죠. 그래서 양파를 조금 남겨놨던 겁니다. 다시 위에다가 더 채워주고, 꼭꼭 눌러서 채워주고, 그 다음에 다시 간장을 맞춰 넣는 방식으로 그렇게 갈 겁니다. 아직도 빈틈이 많죠. 그래서 위아래로 잘 섞어주면 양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양파를 채워놓고 또 한번 작업하겠습니다. 양파 초절임 2개를 만들었습니다. 남은 재료는 아까도 서도 얘기한 것처럼 제가 몇 개를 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양을 넉넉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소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양파를 먼저 살짝 볶았죠. 파도 볶고 그랬기 때문에 얘는 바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무나 당근이죠. 무, 당근, 고추 이런 게 좀, 특히 무하고 당근이 좀 딱딱할 건데 지금 바로 닫지 마시고요. 좀 열기를 식힌 다음에 닫은 다음에 먹으면 하루 정도만 익혀놔도 얘는 부드러워져요. 이게 우리가 식혀서 하면은 오래 걸리겠지만 바로 뜨거운 거기 때문에 바로 익을 겁니다. 생생을 먹고 싶다 그러면 지금 바로 먹어도 상관없고요. 오늘 이렇게 두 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